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그것은 아스테네이아예요. 그건 나약하다. 몸이나 마음이. 그리고 도덕적으로 무력한. 도우시나니 그건 쉬날리 탐바노마이예요. 그것은 협력하다, 함께 결합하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것은 프로슈코마이예요. 그것은 예배하다. 알지 못하나 못, 그것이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하나가 에이도입니다. 그것은 깨닫다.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을 다 예수적인 믿음, 영적인 믿음을 만드시기 위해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말씀과 하나가 된 삶, 그게 아우토스거든요. 아우토스는 예수인데 저와 여러분이 다 예수적인 믿음을 닮아가야 돼요. 그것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자가 돼야 돼요. 내가 부활한 신앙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삶에서 진리로 회복이 되고 도덕적으로 회복이 되어야 내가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이 되는 것이 곧 내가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 도덕적으로 무력하고 연약해요. 그래서 이 삶에서 빛으로 나타내 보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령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말씀과 연합되고 성령과 함께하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교회가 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다 교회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걸 해야 돼요. 내가 하겠다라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무슨 문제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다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 말씀의 능력을 받을 수 있게 친히 간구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27절에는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그 생각을, 그게 뭐냐면 프로네마예요. 우리에게 심적 훈련을 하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훈련을 시켜요. 그래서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이걸 할 수 있도록 계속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 받은 자들은요, 아우, 하나님 이 문제를 왜 주셨어요? 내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그래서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을 볼 수 있게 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또 제물로 드리는 그런 일들을 삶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하게 정말 낮아지게 하셔서 우리의 영이 마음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닮을 수 있도록 순수하고 거룩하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내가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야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28절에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뜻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다 교회를 세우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제 부르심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그랬습니다. 이 모든 것이 파스인데요. 그건 온 전체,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거룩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협력하여, 그게 함께 일하다 동역자가 되다.
나를 거룩하게 만드는 일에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누가? 성령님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성령님이 동행해 주시고 나를 대신해서 친히 하나님께 간구해 주시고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9절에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시기 위해서 미리 우리를 다 예정하셨어요. 예정하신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부르신 우리를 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는 맏아들이 되고 우리는 양자가 되는 거예요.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그 모든 길을 따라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본받는 거죠. 자기를 찌른 자들, 자기를 핍박하고 욕하고 무시하고 그렇게 했던 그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핍박하고 나를 욕하고 나를 힘들게 하지만 그들이 다 하나님이 되어서 나를 찔러주는 거기 때문에 그들이 없으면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빼내게 하려고 다른 사람들을 붙이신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걸 휘저어서 그게 올라오게 만들고 그래서 그걸 하나님 앞에 빼어드리는 이 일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30절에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우리를 역전을 이룰 수 있도록 부르셨고요. 그들을 또한 의롭다고 하셨어요. 내가 정말 의로워서 의로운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의롭다고 간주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나의 착한 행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는 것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을 해줘야지 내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린다고 그게 영광이 되나요? 다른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데. 그래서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요, 정말 좁은 길로 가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고 자꾸 겸손하게 하려는 그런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그 길을 가야 돼요. 이미 우리는 들어섰기 때문에 죽기 살기로 그 길을 가야 돼요. 가다 보면 이렇게 자유롭고 편하고 행복한 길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와요. 오히려 넓은 길로 갈 때는 처음에는 엄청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다 가다 보면은 점점 점점 좁아져 가지고 나중에는 거기가 정말 고난의 길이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이제는 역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마음의 교회를 세우고 또 삶에서 참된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믿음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